자, 안녕하세요. 타카맨 조반장입니다. 아트월을 이제 다 만들었어요. 여기서 이제 LED 같은 게 이제 다 등이 T5를 넣어서 간접 조명이 나오고, 여기 이제 매니큐어 같은 거 놓는 선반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남은 게 <clears throat> 이제 웨인스코팅이 들어갈 거예요. 웨인스코팅을 넣는데, 웨인스코팅 하는 거를 이제 설명을 한번 오늘은 드릴게요. 그래서 자, 웨인스코팅 이제 쉽게 쉽게 하는 거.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저 위에서 10cm를 떼어서 박을 거예요. 10cm를 떼어서 박고, 이 양옆에 이거는 이제 이게 400이에요. 400 폭이 400인데 5cm짜리 이렇게 가달 두 개를 대서 폭을 300으로, 웨인스코팅을 300으로 넣을 겁니다. 먹선을 튀겨서 해도 되겠지만 그냥 간단하게 먹선 튀기지 않고 빨리빨리 할 수 있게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처음에 이제 이 몰딩의 길이 같은 거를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 뭐 선을 그어놔야, 여기 선을 그어놔야 뭐 길이를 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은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일단 여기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위에서 찍으면 안 보이니까 여기가 이제 천장 위에다 치고, 천장 위쪽에다, 그러면 위에다 이제 옆에다 이렇게 하나 그어요. 하나 긋고, 반대쪽에도 <clears throat> 뭐 이쪽 끝쪽에 뭐 하나 긋고, 그리고 이제 이쪽 벽에서 자, 저쪽 벽에 이제 5cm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이게 만약 벽이 끝쪽쯤 되면, 자, 이게 이제 여기가 만약에 이제 벽이에요. 벽의 끝이면 벽에다 딱 이걸 대고 이렇게 하나 거주고, 이쪽도 이제 여기가 만약에 벽의 끝이다 그러면 벽 끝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대고서 선을 이렇게 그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이제 그 가로 몰딩의 길이가 되겠고, 이 밑쪽도 똑같이 표시를 하면 이제 세로 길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올라가서 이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자, 이제 위에서 이제 10cm 떼어서 박을 거니까 표시를 하나 쭉 하시고, 중간중간에 벽을 안 칠 거니까 볼 수 있게 일단 표시를 하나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5cm짜리를 하나 대주고,
길게 있어야 되는 거죠.
어쨌든 몰딩이 여기 다 이렇게 쭉 박아야 되기 때문에 자, 요거를 다 선을 그을게요. 일단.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요 선에서 5cm를 떼어서 올라갈 거니까 이쪽 끝면에다가 엔드를 대고, 요 밑쪽은 이쪽 선 옆에 진작에 박아놨던 게 있는데 그거 따라갈 겁니다. 아마 5cm 정도예요. 요 기준에서 5cm를 올려서 박았거든요. 애초에. 그래서 요 밑에는 이제 5cm만 떼어서 갈게요. 자, 이렇게. 손 닿는 데까지만. 그래서 보시면 이제 네모가 하나 나왔잖아요. 그 네모 안쪽으로 몰딩을 박을 겁니다. 안쪽으로 이 선을 보고, 자, 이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몰딩을 이제 자를 거예요. 이제 667 4개, 445 8개, 304 12개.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자를 때 긴 거 먼저 잘라야 나중에 이제 남는 거로 짜투리 조그만 걸 잘라서 로스가 없으니까 일단 긴 거 먼저 자르겠습니다. 그래서 667 4개. 근데 이제 이게 몰딩이 이렇게 45도가 이제 두 매가 쳐진단 말이에요, 각도가. 그러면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에 줄자를 걸어 갖고 사이즈를 막 이렇게 재려면 막 되게 힘들어요. 정확하게 재지지도 않고. 그래서 보통 이제 미리 이런 가다를 만들어줍니다. 가다를 만들어 가지고 자, 처음 자를 게 667 4개예요. 요 미리 이제 잘라놓은 틈에다가 줄자를 걸고 667, 네, 여기 표시해 놓은데 여기 667 지점에다가 다루기 조그만 거를 이제 하나 박아 놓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그래서 667 지점에다가 정확하게 박아 놓고 먼저 반대쪽을 한번 날려야 돼요. 날려야 되는데, 자, 요 면이 나중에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붙어야 각도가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반대각으로 돌려서 이쪽을 이제 한번 날릴 거예요. 자, 날리고, 자, 박은 다음에 이거를 이쪽에다 딱 대면 이제 딱 정확하게 이제 밀착이 되겠죠. 밀착이 된 상태에서 반대쪽으로 이제 45도를 돌리고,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뭐 자로 막 이렇게 센치 안 재도 돼요. 아까 다 맞춰 놓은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나. 자, 이제 다 잘라왔어요. 다 잘라와가지고 이제 붙기만 하면 됩니다. 이 선 안쪽으로 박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모델에 맞춰서 한 방만 쏘는 겁니다. 한 방만 쏘는 거예요. 한 방만. 다 박으면 근데 나중에 혹시 안 맞으면 막 쳐내고 해야 되니까 한 방만 딱 쏘면 이게 밑에 거에 비교해서 잘 움직여지거든요. 자, 그러니까 한 방만 여기 면 잘 맞춰서.
말이에요, 이게. 그러면은 이렇게. 자, 이제 요 웨인스코팅을 다 붙였어요. 자, 보시면 이게 기존 선반에다가 이 조명이 들어가서 만약에 그 간접조명을 키면 훨씬 예쁠 겁니다. 찍혀서 보이는 것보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해서 다 이제 들어갔고, 이 벽에도 웨인스코팅이 다 들어가고, 이제 나중에 조명이 달리면 굉장히 예쁘게 나오겠죠. 자, 이쪽 벽까지.